예, 기도하고 시작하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 여러분들 그동안에 수고 참 많으셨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까지의 우리가 해왔던 것은 다른 학문에서는 볼 수 없는 인간과 세상의 태초의 선형성이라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지금 어, 시간적으로다가는 계산할 수 없는 수십억 년의 과정을 어, 좀 요약해서 어, 정리하는 이런 과정을 갖다 거쳐왔기 때문에 아, 그동안 용어도 여러분들 처음 들어본 용어도 많고 또 그 안에 담긴 많은 그 다이내믹한 힘들, 그런 힘들도 처음 들어보셨을 것이고 또 이것에 대한 어, 그 요약한 어떤 실증주의적 방법이라든가 합리주의적 방법, 또 근원주의적 방법이 어, 어, 탄생되기까지의 그 많은 과정이 왜 있을 수밖에 없는지, 여러분들 한편은 이런 걸 공부를 왜 해야 되나 의아해 하면서도 하여간 지금까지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오셨는데, 여러분들이 언젠가는 아마 이 형성과학을 조금 더 공부하고 나 보면은 분명히 지금까지 해왔던 과정으로 되돌아가서 이 문제를 계속해서 어, 깊이 있게 어, 이해해야지만 참으로 인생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겠구나, 이런 깨달음이 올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수고 많으셨고 오늘부터는 이제 재미날 겁니다. 인간 삶의 구체적인 부분으로다가 이제 아, 공부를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신과 여러분들의 환경을 갖다가 아, 잘 생각하면서 공부하신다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재미나게 한번 출발해 보죠. 인간 삶. 아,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네 가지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네 가지 힘 중에 어떤 것 하나라도 없으면은 인간 삶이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인간다운 삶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인간적인 삶은 돼요. 근데 인간적인 삶이 되려면은 네 가지 힘이 있어야 돼요. 이 네 가지 힘이 뭐냐 하면은 이제, 어, 인간으로 따져놓고 보면은 세 가지 힘이 있어요. 하나는, 어, 육신의 힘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정신의 힘이 있어요. 또 하나는 영, 즉 마음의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가졌죠? 이 세 가지 힘. 세 가지 힘 안 가진 사람은 없죠? 그렇죠. 근데 한 가지 또 힘이 뭐냐 하면은 세상입니다. 세상인데 인간, 아이간 인간 이걸 갖다가 아, 나를, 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나 말고 다른 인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은 세, 사는 세상은 내가 직접적으로다가 아, 머무는 A라는 상황이 있고 내가 직접 머물지는 않지만은 좀 더 큰 세상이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세계라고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다이내믹으로 다 연결되는데 인간 삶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냐? 일단 인간이 있어야 됩니다. 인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되냐 하면은 이제 상황이 있어야 됩니다. A라는 상황, B라는 상황이 있어야 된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가진 힘, 육신의 힘, 정신의 힘, 영의 힘, 그러면 세 개잖아요. 세 가지 힘이 있고, 그 다음에 사회 역사를 갖다 놓고 보면은 바로 이렇게 A, B 상황이지만 A, B 상황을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A, B를 갖다 뭐라 그러냐면은 사회 역사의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가지 힘 중에 어떤 것이 빠져도 인간적 힘이 안 됩니다. 인간적 삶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육신의 힘이 없으면은 인간 삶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이 육신과 정신과 영 중에 어떤 게 중요합니까? 이런 질문 해보신 적 없죠? 뭐가 제일 중요해요? 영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정신이 제일 중요하다고요?
어? 육신이 없으면 육신 없는 정신이 있습니까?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육신이 없는 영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사람이 육신적으로 다 죽으면 정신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영이 있습니까? 없는 것이에요. 하여간 어, 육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 또 정신이 없으면 또 인간 삶이 되겠습니까? 정신 없는 사람, 정신이 있고 고장나가지고 어, 이게 병원에 있는 이, 이게 입원해야 되고 이럴 사, 사람은 인간 삶이 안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다가 또 상황이 없어요. 상황이 없다라는 것은 가정도 없고 직장도 없고 그러니까 이 세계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이 세계가 없으면 인간 삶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 땅도 없고 하늘도 없고 바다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면 어떻게 삽니까? 못 살아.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 삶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육신, 정신, 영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사회 역사가 있어야 된다. 여기까지 이해가 잘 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A와 B의 상황, 이 사회 역사는, 사회 역사는 뭐를 가지고 있냐면은 형성의 기회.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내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가 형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상황이. A라는 상황과 B라는 상황이 없으면은 내가 형성될 수 있느냐? No, no, no. 내 가정이 없다면은 내가 형성될 수 있는가? 내가 직장이 없다면은 형성될 수 있는가? 형성되지 못합니다. 내가 머무를 수 있는 장소가 없으면 절대로 나는 형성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형성의 기회를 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인 나는, 나는 이게 삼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삼중 구조의 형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잠재력을 가지고 있느냐? 육신의 잠재력, 정신의 잠재력, 영의 잠재력이 있는데 이 잠재력이 어떻게 발휘되느냐 하면은 세상과의, 세상과의, 어, 대화 속에서, 세상과의 대화 속에서 내가 잠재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없으면은, 세상이 없으면은 내 육신과 정신과 영이 힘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 못 발휘하는 것이에요. 가정이 있어야지만이 내 힘을 발휘할 수 있고, 직장이 있어야, 어, 학교가 있어야 어, 내 힘을 발휘할 수 있지, 세상 아무것도 없으면 내 힘을 절대로 발휘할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나의 잠재력을 잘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고, 이 잠재력이 이 세상과의 관계를 갖다가 세상과의 관계를 통해서 대화를 잘 이루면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세상 안에서 내가 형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과의 대화를 잘 못하면, 잘 못하면 형성이 아니라 반형성의 삶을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나의 에, 그 삶중의 형태 잠재력, 형태 잠재력을 잘 생각하는 가운데 세상과의 관계를 살아가야 되겠다. 가정 가면 가정에서 내 삶중에 이 잠재력을 어떻게 발휘할까? 직장 가면 이거, 학교 가면 이 삶중에 어, 잠재력을 어떻게 발휘할까? 이걸 잘 생각하면서 살아야지만이 인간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겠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간 삶은 인간 삶은 어, 인간 삶은 사회와 공동 형성을 하게 되어 있다. 사회와 공동 형성. 그러니까 내 삶은 내가 막 사는 게 아니라 사회하고 꼭 공동 형성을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어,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이라는 사회에 맞게끔 공동 형성을 합니다. 또 어촌에 사는 사람들은 어촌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에 사는 사람들과는 좀 다른 형태로 어, 어촌에 적용, 적응하면서 살아갑니다. 만일에 스위스의 알프스산에 사는 사람은 그 고산지대의 알프스산에 맞게끔 또 이렇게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맞닥뜨리고 있는 사회에, 사회와 공동 형성을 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한민족이니까 한민족으로서는 민족의 형성, 역사, 역사에 영향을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맞습니다.
민족의 형성 역사에. 나는 지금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한국의 여러 가지 상황에 영향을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받는 것이에요. 만일에라도 어, 근무 시간이 있다. 또 쉬는 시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은 우리 같은 경우에는 직장 나가고 그런다 그럴 적에 근무 시간이 있고 또, 또 쉬는 시간이 있고 또 퇴근 시간이 있고 이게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한국이 아니라 파푸아, 파푸아 뉴기니아. 제가 파푸아 뉴기니아 가본 적이 있는데 한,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십오 년 전에 가봤어요. 그랬더니 거기 뭐 근무 시간이 따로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쉬는 시간이 또 따로 있고? 없습니다. 남녀노소 다 누구와 마찬가지로다가 음식 떨어지, 저 식량 떨어지면 가서 사냥 나간다든가 아니면 그냥 나무 열매 따러 나가서 가, 갖고 와가지고 먹는 거고, 쉬는 시간도 따로 없어요. 그냥, 그냥 종일 그냥 할 일이 없는 거예요. 쉬기만 하고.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민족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어, 제가 한번 북유럽을 간 적이 있는데, 북유럽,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어, 갔더니 깜짝 놀랐어요. 뭐 백야기 때문에도 좀 놀라긴 했지만은 어, 밤에도 아주 환합니다. 그것도 놀랐지만 특별히 뭐가 놀랐냐면은 여기는 모든 직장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오후 세 시까지밖에 근무 안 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 하냐? 세 시에 모든 걸 다 크로스하고 그리고 나서 어, 다 어디로 가냐면은 배 타러 호숫가로 갑니다. 그게 휴식 시간이죠. 그, 그, 저기, 그, 그들이 바이킹족의 후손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사람들은 자동차는 없어도 배는 갖고 있더라고. 그리고 어 그냥 오후 세 시만 되면 어 가서 배 타면서 휴식을 하는데, 그러니까 근무 시간하고 쉬는 시간이 우리나라랑 어떻게 돼요? 많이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모두 다 그 민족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가 뭐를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면은 이게 사회 역사적인 상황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에요. 사회 역사적인 상황이 이렇게 우리 인간의 삶을 갖다가 많이 영향을 준다 이겁니다. 이걸 갖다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수영장 예를 들어보자. 뭐 테니스 치는 분은 뭐 테니스장 예를 갖다가 생각해봐도 좋아요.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하는 동안에는, 수영 동안에는 동시에 다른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직장 일을 갖다가 한다든가 아니면 가정 일을 한다든가 친구 만난다든가 이게 가능합니까? 안 가능하죠. 수영하는 동안에는 그냥 수영장에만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론 수영을 하면서도 어, 생각으로다가는 과거에 대한 어떤 그 가정 생각, 과거에 대한 직장 생각 해볼 수는 있으나 몸으로 다 가서 있을 수는 없어요. 오로지 수영장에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영장에 있는 동안에는 수영장에서 뭐가 보입니까? 그 주변에 보면은 수영장에 놀이시설이, 놀이시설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수영장에 또 다양한 튜브들이 있잖아요. 또 수영장에 또, 어, 주변에 보면 어떤 나무들이나 나무 아래 어떤 그 의자들, 의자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또, 어, 간단한, 어, 간식을 사 먹을 수 있을 어떤 그, 어, 어떤 그, 어, 그걸 뭐라 그러죠? 어, 매점들. 그렇죠. 매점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수영장에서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뭡니까? 이런 것들이 사회 역사라 이겁니다. 수영장의 사회 역사는 이런 것이에요. 그래서 수-, 우리가 사회 역사라 그럴 적에는 민족적인 사회 역사를 갖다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 또 구체적으로다가는 구체적으로 다 수영장이면 수영장의 사회 역사, 이렇게 따로 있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잠시 한번, 어, 집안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가정의 지금 사회 역사는 어떤 상황이야?
여러분들 가정의 사회 역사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물론 안방이 있고 또 거실이 있고 또 부엌이 있고 또 세면실이 있고, 세면실 안에는 뭐가 있어요? 칫솔이 있고 치약이 있고 비누가 있고 또 샴푸도 있고, 또 주방에는 사회 역사에 어떤 시설이 있습니까? 스푼이 있고 또 그릇들도 있고 접시들도 있고 사회 역사 여러 가지가 많죠? 그런 가운데 신앙인들은 또 뭐가 있습니까? 그렇지. 나름대로 어떤 그 크리스찬 같으면 고상이 있고 또 어, 나름대로의 성물이 있고, 불교인들도 나름대로 불경이 있고 염주가 있고, 이런 것이 사회 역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 역사가 인간 삶에, 인간 삶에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사회 역사가 대단히 중요한 것이에요. 사회 역사하고의 관계에서, 관계에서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내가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회 역사가 중요하니까 여러분들이 몸담고 있는 사회 역사를 잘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가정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머물게 되는 그 곳마다 사회 역사의 상황을 잘 점검해 가면서 나의 삼중구조가 그 안에서 대화를 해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회 역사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곰곰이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